좀 해주세요. 십 분 할애가 됐잖아요. 근데 시간이 남았는데 어, 안 돼요? 네.
아, 금방 끝났네.
근데 음.
이, 뭐 질의 같은 거 받으실 거면 하셔도 되고,
네.
예, 예,
예, 그건 그거는 뭐 편하게 그냥 다.
예. 예. 잠시만요, 그러면.
그거는 시간 정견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하셔도 상관.
라이브로 나가도 되는 거예요.
네, 그건 상관.
그렇죠? 네, 잠시만요. 네.
예, 좀, 어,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네.
그 지금 정견 발표하신 중에 어, 우리 공화당이 <clears throat> 극우 세력, 어, 네.
네.
어, 우리 공화당이 극우 세력이라는 그런 프레임에 쓰여 있는데 그거를 어, 자력으로 돌파하는데 앞장서 보시겠다는 말씀이 계셨거든요.
네. 네.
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 실행을 하실 것인지 또 계획은 있으신지요?
네. 네. 아, 그, 제가, 어, 뭐 각자 사람들의 다 우리 동지들이 달란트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림 그리는 사람이고 또 우리 공화당이 그간에 극우라고 하고 막 사실 상황이 그분 이렇게 여건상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됐던 상황이었죠. 그러나 바깥에서 보는 사람들이 우리한테 쌈닥이라고 하고 극우라고 하는 것을 저희도 부정하지는 않아요. 그, 그렇게 보여졌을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감사하게 지난 음, 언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기억이 나요. 우리 공화당이 매스컴에서 안 보여주니까 우리 공화당이 방송국을 만드시겠다 이러, 이랬던 걸 기억합니다. 우리 동지님들도 다 아시고 우리 질문하신 천막당사님께서도 아실 것 같은데요. 그게 세워진다면 저의 이제 디자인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굴뚝 없는 산업이 있어요. 꼭 공장만 해서 어, 생산하고 그러는 것보다 사실 굴뚝 없는 산업이 더 부가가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예를 들어 스페인을 보면 피카소 하나로도 그 나라를 먹여 살립니다. 그러니까 그 문화유산이라는 거는 우리가 잠깐 일, 이 년 살고 말 것이 아니라 후대에 계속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림 그리고 총체적으로 문화에 대해서 아니까 그런 쪽으로 해서 우리 방송국이 세운다면 어, 제가 작품이나 뭐 다른 우리 동지들의 귀한 아이디어를 에, 가-, 발췌해서 적극적으로, 에, 판매를 해서 지금 우리 당이 재정이 예를 들어 뭐 당비를 내서 당을 운영한다는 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다각적으로 예를 들어 뭐 지금, 음, 와이티엔이나 이렇게 공영방송들도 보니까 유, 음, 쬐끄만 또 방송국이 있어서 그런 창출하는 것을 듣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뭐 신의 한수라든지 큰, 큰 유튜버들도 뭐 굉장히 활력 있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아, 여기까지 굉장히 위험한 오 년의 시월, 시간을 보낸 거는 이제부터 건강하게 걸어갈 수 있는 튼튼한 우리 공화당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방송국이 이제 아마 대표님께서 이제 선출되시면 바로 어, 시, 저기 뭐야, 그 제대로 구체적으로 해서 나가리라고 믿습니다. 그거를 거기에 <clears throat> 전 온 힘을 다해서 같이 동력해서 우리 공화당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미지도 안 좋지만 그것보다 또 재정 문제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길을 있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어, 이 극우 프레임 문제는 작품 활동을 통해서 어, 그거를 어, 시도해 보시겠, 돌파를 시도해 보시겠다는 뜻으로 제가 알아들었고요.
네. 아니, 아니요. 작품 활동도 작품 활동이지만 제 작품 안에서 그거 갖고 작품, 에, 이게 물건 하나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거 굉장히 많죠.
아, 디자인.
우리가 뭐 옷 입고 있는 거라든지 머리에 쓴 무슨 디자인 이런 상품을 만들 수 있는 밑바탕을 제가 해야겠다는 거예요. 저 작품에서 그걸 작품 팔아서가 아니라 우리 동지들이 더 같이 어울려서 예, 그런 예, 마케팅을 하겠다는 얘기죠.
음. 아, 아니, 그냥. 네.
<laughs>
그리고 그 재정 문제 관련해서는 이제 방송국을 개설하시면 어, 뭐 다른 대형 방송국에서 하는 것처럼 우리도 쇼핑 비슷하게 어, 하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작품을 기증을 하셔서 판매 수익금을 뭐 한다는 뜻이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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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니요. 아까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데요.
네.
제 작품이 지금 계속 정중동이라는 작품으로 가고 있어요.
네.
그럼 그 작품을 핸드백도 만들 수 있고요. 그 디자인 가지고.
네.
예. 그리고 그걸 팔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스카프를 해서 팔 수도 있고요.
네.
그런 디자인을 로얄티를 제, 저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 아, 아,
그런데 저는 그걸 여기다 이제 기증하면 그거로다가 상품이 되면 일반 사람들한테 우리 지금 우리끼리 물건 사고 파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좀 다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이 없는 게 없어요.
음,
다 디자인이 나와 그리고 다 그걸 받아다 우리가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지금 제 그림만 팔아갖고 어떻게 합니까?
네. 아, 그게 더 지속적일 수가 있겠네요.
그건 아니에요. 예. 네, 네, 네.
아, 네.
그런, 그런 취지에서.
예, 이해했습니다.
예. <laughs>
아, 네. 그리고요. 음, 지금 작품 전시회를 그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장소하고, 어, 지금 하시는 곳하고 이번 주, 요번에 그 작품이 일주일마다 이렇게 바뀌는 걸로 아는데, 이번에는 주제가 무엇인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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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해서 팔월 달부터 한 달 동안 제가 이제 우리 재정, 당의 재정을 늘 고민하니까 제가 했다고 하기보단 우리 동지님들이 적극 호응해 주셔서 함께 한 거예요. 제가 한 거는 아니고 저는 이제 그림만 그리면 동지님들이 사주시면 전액 후원도 해서 같이 밍밍하는 거지 제 이름으로 했다는 것뿐이지 우리 당원 동지님들이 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팔월 한 달 동안 인사동에 인, 오사카 갤러리라는 안녕 인사동이라는 건물에서 하는데 에, 이제 앞, 처음에는 아크릴전하고 그다음에 한국화, 동양화하고 요번에는 수채화.
음, 수채.
어제, 어제 디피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번 한 주는 수채화전을 합니다. 그래서 대표님의 말씀이 저한테는 영감이 돼서 정중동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동지님들이 그 오십만의 우리 당원 동지들을 다 그려주고 싶은데 여건상 그럴 수는 없고 그래서 어쨌든 시각적으로 저의 마음을 그려서 우리 동지님들이 사실은 아까 여기 말을 못 드렸지만 제가 나온 이후에도 우리 동지님들이 다 여성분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 시니어, 골드 시니어시거든요. 어디에 나놔도 귀하신 분이야. 눈 쳐다만 봐도 아까운 분들인데 그분들한테 자긍심을 심어주셔서 우리가 여기에 치고 저기에 치만 우리 공화당이 여기가 교회고 여기가 동창회고 여기가 가족이에요. 그래서 자긍심을 좀 심어드리고 싶어서 저도 여러 가지 <laughs> 부족하지만 이렇게 예, 출마하게 됐습니다. <laughs> 좀 도와주십시오.
예.
그래서 인사동에서 또 마지막 편이 유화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제 팔월 오늘이 십칠일이잖아요. 그래서 삼십 일까지 있으니까 그 장소가 만남의 장소도 좋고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림 안 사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 저를 이렇게 지지해 주시고 관람해 주시면 우리 공화당을 알리는 기회가 됩니다. 그 오사카 갤러리 측에서 관장이 처음에는 저를 잘 몰라서 뜨악하더니 이제는요 <laughs> 우리 공화당에 당원 가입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기자분도 당원 가입을 오늘 하셨고요.
아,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기쁜 소식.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질문 또 없으시죠?
제, 제가 질문 한번 할게요.
네.
예, 예. 예. 출마하신 용기에 일단 찬사를 보냅니다. 예. 지금 우리 공화당이 어, 정중동이라는 이 말을 <clears throat> 저는 다른 말로 해석을 하면 그 정치판이나 뭐 언론이나 여기에서 고립 상태다, 우리 공화당이 이렇거든요.
네. 네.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김희자 그 최고위원 출마 후보께서 어, 그 예술인, 예술인 관련돼서 그 외연 확장 이 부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예, 묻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제가 이제 예술인은 제, 그러니까 그게 저기 뭐야, 정답이 뭐냐면요.
예.
음. 그림이 많이 팔리는 게 성공한 작가입니다. 그러니까 피카소도 사실은 그림으로 굉장히 유명한 거는 그 작품도 특이하긴 하지만 작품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어요. 그분 나름으로 마케팅 전략을 했습니다. 피카소가 그냥 그림 그리는 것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동지님들이 그 으싸으싸해서 보조해 주는 거는 우리 제가 그 가장 센터 인사동에 있잖아요. 제 그림을 원로들 화가들이 계속 매주마다 오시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전시 한 번 하기가 일 년에 한 번 하기, 몇 년에 한 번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한 달에 네 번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전무후무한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 동지님들은 내가 하니까 그냥 경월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지만 그 미술계에서 어머 저희가 누구야? 그래서 최고위원까지 나왔다니까 막 화제되는 거예요. 와! 그리고 제가 그간에 동지님들이 도와주셔서 그림을 많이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동지님 그 화가들이 와서 보셨어요. 어떻게 저렇게 그림을 잘 봐. 그러니까 제가 말 안 해도 저 김희자는 굉장히 그림도 좋고 그림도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더라 이렇게 소문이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좀 있으면 화가들이 우리 공화당에 들어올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내가 지금 뻐기고 있어요. 지금 어떤 분들 거기 같은데 침을 삼키는데 내가 좀 금방 아 우리 공화당 오라 얘기 안 했어요. 왜냐면 굳건하게 해야지 자기도 들어가 볼 거 다 알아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허준 선생님 말씀 답변이 맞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와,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요, 그 그림을 그러니까 그 지금 그 전시장에 우리 동지님들이 와서 만남의 장소로도 어, 활용하실 수 있다고.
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저 한 달 동안 그림 전시하는 즉, 어, 주제, 어, 관통하는 주제가 정중동이라는 말씀이세요?
예, 예, 예.
아, 작품에 그게 다 녹아 있다.
전체적인 네 번의 개인전에 전체적인 저, 이거 주제는 정중동이에요. 그래서 자, 사실 제가 일월 달부터 선거 끝나고서 마음이 막 우리 동지님들과 똑같은 마음이었는데 대표님이 정중동 하시면서 그 말이 아주 그냥 정말 어떤 천금의 말보다 어떤 말보다 위로가 되고 또 이제 그거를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어떤 작품으로 나가니까 이제 정말 그 말이 천, 천, 천군만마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좋은 날이 올 것 같아요. <laughs> 힘내십시오, 동지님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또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평소에 그 소재라고 하나요?
네.
모티브라고 하나요?
네, 네, 네.
그런 것은 어디서 구하세요?
그전에는 이제 우리 공화당에 육 년 전에를 거슬러 볼게요. 우리 그럴 때는 제가 꽃이나 뭐 들판이나 이렇게 생활에서 보는 생활 주변의 이야기 있잖아. 소소한 이야기를 예, 자연 그 주제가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탄핵 사태 일어나서부터 제가 주제가 온전히 박근혜 대통령한테 포커스가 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 육 년 동안에 아, 제가 여덟 번의 개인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하면 열두 번이 되는데 그 안에 주제가 진실의 눈. 진실은 언제든지 밝혀진다. 진실의 눈. 박근혜 대통령이 결혼을 안 하셨어요. 나라와 결혼하셨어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의 해자를 따서 바다 해로 해서 바다에 그 들어오는 포말이 드레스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드레스로 웨딩 결혼한 것처럼 해서 그런 주제로 또 전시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들어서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한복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께서 얼마나 한복을 입으시면 고우시고 정말 우리나라 그냥 스스로가 그냥 입으로 이렇게 어떤 대통령으로서 외교 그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액세서리 하나라도 우리나라를 알리기 위해서 한복을 입으시고 그, 그렇게 하신 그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리고 그날이 언젠가 반드시 님이 오시겠다. 그래서 님의 옷자락이라는 주제로 그랬더니 어쨌든 그 이후에 대통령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조만간 제가 삼십오 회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건 어떻게 하냐. 그 먼저 번에 했던 그 한복을 너무 사람들이 좋아하고 저 자신도 굉장히 뿌듯해서 한 번 갖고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형 작품으로 어, 바라건대 국회의사당에서 로비에서 하던 예술의 전당에서 하던 세종문화회관에서 하던 추진 계속해서 추진해 볼 거예요. 그래서 작품만 있으면 큰 데서 할 수 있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부지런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에, 또 당에서 하는 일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시간을 이렇게 할애를 해서 어제도 밤새도록 그림 그리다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생활이니까 앞으로 그렇게 합니다. 예, 동지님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기습 질문.
네.
지난 대선에 몇 번 찍으셨어요? 기호로.
<laughs> 기호 십일 번이요.
아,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합격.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음, 이호 이 번 김희자 최고위원 후보자님께서
그리고 저기 다른 방송, 다른 방송은 끝났고 좀 저기 좀 쉬시고 아니
저기, 저기도 가시면 돼요.
후보자께서 어, 정견 발표를 했습니다.
아니 나는
오늘 그 김희자 후보님의 그 정견 발표 내용을 들어보면 아, 우리 공화당이 예? 앞으로 승승장구, 응?
그러니까 다른 유튜버들
집권정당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 말씀드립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어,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뭐 어디서나 우리 공화당의 당 동지분들, 뭐 최고위원, 당직자, 대표, 뭐 어디를 가든 당당합니다. 당당.
네,
이것이 그 우리 공화당의 최고의 무기다.
근데는 정당 발표를 한 번씩
북한은 뭐 형이지만 우리 공화당의 무기는 당당함이다.
어떤 후보는 초선
당당함은 깨끗함과 정의로움, 진실, 아, 이것이 바탕이 되었을 때만이 당당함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어떻게 커피숍에 가서 하면 되지. 어디서 하지 마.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아까.
미리 전날 홍보사람 아침에 한, 한 두 시간 전에 어떻게 할, 그러니까 그거 자료 준비 선거할 거냐, 방송할 거냐, 자료 가져올 거냐 이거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저 자료 가져오셨는데 갑자기 하세요 하니까 선거 운동원이 다
제삼 기 최고위원 후보 기호 이 번 김희자님의 정견 발표였습니다.
선거 운동원 다
감사합니다.
이거 나가야지.
이거세요.
나가는 게 아쉬운가 봐, 다들. <laughs> 아, 아니, 나도 늦었어, 언니.
아니, 인사도 좀 하고.
그랬어?
응.
사호선만 그런 게 아니고
아니, 나는
아이고, 아이고.
지하철
산발이를 안 들고
어, 왜?
때문에 집에서 여덟 시 반에 나왔는데 그래.
장애인 지금 데모하거든.
그래요?
어.
또 어디서?
죄송합니다.
그 장애인들이
도남동인가 그쪽에서 그랬는가 봤어.
아, 어머머.
데모해가 지하철을 못 다녀.
근데 나는 자유 왔네 그래도 그러면.
자유로운 뭐 그거를 들었었나 얘기하는
가까운 데서
그렇지.
아, 나 오선 타고 왔네.
지각하셨어. 아, 동지님들, 그리고 이 작품을 지금 이렇게 고가가
잠깐만.
그 얼굴에도 봐야지 너
아닐 때,
아이고, 감사해요.
먹었다 싶어가지고.
감사해요. 저는 전시장. 지금 전시장을 가야 돼.
지금 사실 여담입니다만, 이게 그 김희자 화백의 그림을 지금 구입했는데요.
너무 빨리
아, 모르고 있거든요.
떨려가지고 너무 빨리 익어가지고 빨리.
김희자 화백이 유명해질수록 그림값이 점점 비싸져요.
이래가 찍어요.
그러면 재테크도 되는 거거든요.
이래가 이거 찍으려고.
왜냐면 이거를 지금 저도 쬐끄만 거 하나 소장하고
저건 누구 거야?
이제 전시장으로 가야 돼.
있는데 이게
허준 선생님,
나는
오르면
허준 선생님.
이거 아니야?
이거 말고.
천리안 우리 공화당.
오르면 우리 재산 증식.
지금 전시장으로 가야 돼. <laughs> 저기
어디
저희가 전시장을 그렇게는 못하고 한 뭐,
거기 오늘 수채화 전시하는 수요일은 내가 있는 날이라.
어?
한 백 년
수요일은 내가 있는 날이라.
그러게, 어, 어, 그럴 줄 알아서 내가.
응, 어저께 가, 그래서 어저께 밤에 가서 디피했어.
그림 운영하면서 좋고
그림 다 바꿔버리고.
어.
재산 증식을
자, 오늘은 어, 기호 이 번 김희자
그래서 내가 지금 콩대도 약속이 있어가지고.
최고위원 후보 기호 이 번 김희자님이었습니다.
대구공화당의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하신 분의 정견 발표가
경기 용인이시고요.
신혼여랑
용인갑 당, 갑이죠,
많은, 많은
가, 용인 가요.
네,
응원을 해주시고
용인갑 조직위원장님이십니다.
조직이. 그리고 저기 서명단장이.
그쵸?
예.
서면당장님이시고요. 우리 단기국 때부터 저희들이랑 같이 움직였던 김희자 하백님이십니다.
진짜 눈물 나는 서명단장이 아무도 몇 가지.
우리 동지님들을 올바른 판단 기다리겠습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김정명 위원장님이신데요.
<laughs> 내가 이거 지금 걸치놨어. 언니 찍으시라고.
열살
그러니까 <laughs> 잘하셨어.
전시장이
이렇게 유튜브 찍으시라고.
그러니까 잘하셨어.
브이자 하라고, 브이자.
아, 그러면 이게 되는데 당황이
응.
삼 호선 육 번 출구.
되니까.
아, 저,
이번에는 이 번 이러는 거야. 이번에는 이 번.
오면서, 오면서 들었어.
<laughs> 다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하니까 다 잊어먹은 거야. 또 피곤해가지고.
거기서 내리셔갖고 육 번 출구 나오면 인사동 골목 있거든요.
뭐 어떻게 뭐. 이럴 땐 김전무를 데리고 오고 싶어.
자, 자, 우리
아니, 옆에 서.
<laughs> 아, 그래요.
인사동 골목 입구에서 한 오십 미터만
맞아. 그래도 돼.
이 번 그 김희자 후보님
내려오면
어, 옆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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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네.
반경
홍보 한번 하세요. 그거 쓰시가지고, 이거 쓰시가지고 기호는 이 번 후보 김희자 후보.
네, 뭐 홍보할까요? 예, 예, 예. 이번에는
아니야, 임팩트하게 짧게, 에?
잠깐만, 조금 있다가.
에, 그, 예, 한번 하세요.
예.
예, 예.
이게, 이게 있어가지고.
이, 어.
잠깐, 잠깐.
<laughs>
임팩트하게 나를 지지를 <laughs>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무기를 지금 이야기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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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자, 시작.
<laughs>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한 번 더 해요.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반드시 이번에는 이 번을 찍으셔야 됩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지지해 주십시오. 네, 뭐요? 또 해주신대 여기서.
한 번만 더.
<laughs> 네.
그 뒤에 커튼.
예. 보여요? 보여?
다 놓을 수는 없어요. 예.
다 넣을, 아, 언니가, 어, 언니가 자자를 막는구나.
예, 전체적으로 나갈 수는 없어요. 또 사람 가려지니까.
어, 됐어, 됐어. 어, 그렇게.
좀 더 안쪽으로
할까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이쪽으로. 예.
이렇게?
예.
됐어요?
예, 하세요.
예.
뒤에는 다 안 보여도 앞에 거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아, 요걸 참 쇼트로 잘, 잘라줬으면 좋겠다.
예.
잠깐.
됐습니까? 아, 영광입니다.
<laughs>
아니, 당원들이 보고 바로, 아, 우리
<laughs>
한경
예.
이번 김희자, 어, 후보님한테 바로 수 있겠다.
다방티비님 반갑습니다.
예.
이런 그 생각을 들게,
아, 스테디스님
예.
그러지.
아, 그 시간을
반갑습니다.
<laughs>
드리겠습니다. 오 분을.
박영수님 반갑습니다.
예.
시작할까요?
예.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우리 공화당 든든한 최고위원 후보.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됐어요?
예.
예.
네, 끝나고 왔어요. <laughs> 아유, 참나. 한 달 아니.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김영님의
아유, 지하철에서 장애인들이 데모하기 때문에요.
아름답다요 이번. 예.
한 시간 반이 넘어 걸렸어요. 집에서 여덟 시 반에 나왔는데.
어디서 또 하는 거요? 광화문역이요?
이 번 말이 아니고 뭔가 좋은데
아니, 광화문이 아니고 뭐 하여튼 지하철역 그쪽에서 했는가 봐요.
자, 저는 방송을
오 번.
허준쌤, 허준쌤,
종료하겠습니다.
사 호선.
어제
저랑 같이
사 호선이요?
어.
우리 갤러리
사오선 아예.
아유.
커피, 아?
최고위원 자격 없다.
그래가지고 늦게서 그냥 오다가 또 다시 또 갈 수는 없잖아요.
점심 같이 먹고 가요, 같이. 예?
그래서 들렸다가
바쁘세요?
아니, 뭐 할 일이 있으면
그러고 그냥 끝나도.
아, 그러면 그 지금 하니까 가자는 거야, 나랑 같이.
가만있어. 수차는 언제 해요? 아, 그래요?
제가 어제 밤에 갔다 걸었어요. 그러니까 시간 되시면 우리 전시장 가서 얘기도
잠은 언,
이달
하시고.
잠은 언제 주무셔?
말까지예요. 그 주, 매주 일주일마다 바뀌어요.
<laughs>
그림은 언제 그리시고, 잠은 언제 자고 또 언제
다음에는 어, 유화.
이거
갖다 주는
요, 요번에는 오늘부터는 수채화.
그림 한다고 빠뜨렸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또 다시 가서
예.
다음 주에는
걸으려고.
그 하느님의 종이기 때문에 잠 안 자도 괜찮아.
유화. 그래 그 전주에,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뭐
가서 보시면 기가 막힌 그림이 있어.
그
감사합니다.
어?
자기 그림 입술도 있고 다 있어.
처음 시작한 게 아크릴화.
여기도 여기 있고. 이제 무채적으로 그렸어요.
이번 주, 이번 달 말까지입니다.
몇
지난번에 막
그런데
시야?
그냥 추상적으로
매주 오셔도 돼요.
언제 광수님
네,
그렸는데 지금 열 시
들어오셨어요?
그래도 사람이
반이거든요.
아, 그래요?
원두막 상점이에요.
대표님 같이
예,
이거,
가요.
맞습니다.
이거 좀
어머,
요 있는데
기다리세요.
이사님
차 가지고 와야
원두막
들어오셨네요.
돼.
아유, 안녕하세요.
상점은 그 건물이에요.
고맙습니다.
네.
같이 가.
안 가실 거야?
여기는
그저께도 버스를 타고
아, 저 빨리
출근하셔야 되니까.
주셨고요.
전, 전 전철 타고 빨리.
고맙습니다. 항상 늘 수고 많으시고요.
아니, 아, 감사해요. 잠깐 우리 여기서 우리 최미자 위원장님한테 커피 한 잔 얻어먹고 가야죠. 제가 여기 오면 아니 이따가 나갈 때. 네. 그 커피 한 잔.
아.
네, 박진배님
가, 같이 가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가시려고요? 안 가시고.
네, 동기분
아이,
가,
감사합니다.
가, 가, 못 드려요.
아니, 나하고 같이 가면 가는 거고.
어.
못 드릴게요.
네, 못 사는 게 아니고. 가서
네, 일신님 이번에는 이 번.
여기서 그냥 빼야겠다.
네. 네, 이정자님 삼 등으로만 좀 붙여주세요.
<laughs> 자, 동기님 감사합니다.
일 등은 안 바랍니다.
호두님 안녕하세요.
네, 돈 받았어요.
반갑습니다.
안경사랑님 반갑습니다.
아유, 참. 그 진짜 와가지고 받았어요.
기자님 나오시고요.
당사에 와가지고.
네, 하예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케이디제이님 안녕하세요.
네, 푸른 미양소리님 처음에 하신 거라 조금 많이 좀
반갑습니다. 청년결계님 감사합니다.
엄작시기님, 돈
긴장하셨어요.
<laughs>
두 번째 제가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받았냐고.
박요수님 감사합니다.
네, 박효수님 감사합니다.
썩 백오십이 님 감사합니다. 김영님
우리 공화당과 함께
그래서 어저께
반갑습니다.
하시는
오늘 내일 이틀 왔네요, 당사에.
돌체아빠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십시오.
어, 그리고 특히 이번에 어, 전주는 감사합니다.
빅그린님 감사합니다. 이우연님 감사합니다.
또 화가분들이 굉장히 용기 내 굉장히 많이 입장을 하시려고
최목노항님 감사합니다. 제 정자희님 감사합니다. 김현수님 감사합니다. 일 등으로 들어오셨네요. 네, 오늘 김, 우리공화당 제삼 기 최고위원 후보 기호 이 번 김희자님의 정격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오후 세 시에 뵙겠습니다. 참 순수하시죠? 좋은 분위기.
저는 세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역시.
좋은 하루
마감할게요.
네, 황규사님
되십시오.
만다라님, 박요셉님, 엄작시기님.
감사합니다.